또 먹을텐데.
또 먹을텐데. 안녕하세요, 뚱시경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여기 가락시장에 왔습니다. 또 가락시장 오니까 또 가락국수가 땡기네요. <laughs> 맨날 남동엽 씨랑 같이 함께 하다가 오늘은 혼자 왔습니다. 왜 저희가 여기 왔냐면 BBQ에서 신메뉴가 나왔는데 저희가 초대를 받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맛있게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가 BBQ 본사라고 합니다. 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사랑하는 치킨이 또 BBQ이기 때문에 오늘 또 남동엽 씨가 안 나왔기 때문에 열심히 하죠. <laughs> 일단은 BBQ 신메뉴 자메이카 소떡만나 하나랑요, 황금 올리브 닭다리.
네. 그렇게 드릴까요?
아니요, 잠시만요. 그리고 닭껍질 튀김 있나요?
네, 있어요.
닭껍질이랑 그리고 우리 그 늘 먹던 거가 뭐 있지? 아, 수제맥주 한 잔 주세요.
수제 맥주요?
네.
수제 맥주 종류 네 가지인데 뭘로 드릴까요?
바이젠 한 잔 주세요.
바이젠으로 드릴까요?
네. 저는 개인적으로 테니스를 치다 보니까 뭔가 운동을 마치고 샤워 쫙 하고 배달로 먹는 치킨보다 이렇게 또 매장에 와서 바로 튀긴 거 있잖아. 그 후라이드 뜨거운 거. 아니면 양념치킨 막 이런 거 여기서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매장을 선호하는 편인 것 같아요. 맥주도 훨씬 맛있잖아, 여기서 먹는 게. 사실 맥주가 생맥이나 이런 맥주 같은 거는 장사가 잘 되는 집이 맛있을 수밖에 없거든. 바이젠을 여기서 먹을 수 있다는 거는 진짜 너무 큰 행복이지. 독일에서 소세지 축제 알지?
네.
거기 가서 먹었었던 그 맥주를 여기서 생맥으로 먹을 수 있어. 짠! 최근에 먹었던 맥주 중에 제일 맛있는데? 내가 봤을 땐 동엽이 형도 여기 오면 칭따오 안 먹을 수도 있어. <laughs> 진짜로. 너무 깔끔해가지고. 오늘 둘 중에 한 명은 먹어보는 거 어때? 그래도 술 진짜로?
저 진짜 먹어보고. 네, 진짜로.
괜찮아 오늘? 스케줄 없어?
네, 스케줄 장난.
한잔해. 리뷰해줘. 어떤 맛이 나는지. 장그래. <laughs> 페일 에일도 한 잔.
페일에 한 잔 갖다 드릴까요?
네.
네.
치킨이 와 예쁘다 예뻐.
와.
치킨이 예뻐.
미치겠다. 아, 이게 자메이카 소떡만나 치킨. 와.
대박이다.
자메이카 소떡만나. 와, 이렇게 떡이랑 소세지도 있고 진짜 비비큐 시그니처 황금 올리브에 튀겨낸 그 치킨을 자메이카 소스를 버무린 거야. 향 너무 좋고 향 합격. 튀김옷. 좋은 것 같아.
와.
잠깐만.
와.
모르겠어. 아, 아직 맛을 모르겠어. 한번 더 먹어볼게. 자, 한잔하고 짠. 페일에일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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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개인적으로 나는 치킨은 후라이드 아니면 양념 아니면 간장 이었는데 후라이드, 간장, 양념 그리고 자메이카 소스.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. 치킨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. 구운 치킨이랑만 잘 어울리는 줄 알았는데 와. 떡도 먹어볼게요. 와, 떡도 이렇게 크게. 이런 떡을 써야 식감이 달라. 와. 와. 먹고 오버하지 말고 맛을 얘기해줘. 진짜로. 거짓말. 이 소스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맛있죠? <laughs> 와, 진짜 먹어보세요.
행복하다.
<laughs> 그리고 페일 에일은 진짜 제가 먹어봤던 맥주 중에 가장 뒷맛이 깔끔한 것 같아요. 향도 시트러스 향이 너무 좋고 약간 열대 과일? 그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뒷맛은 살짝 쌉싸름합니다.
와.
와. 와.
와, 소리 봐.
아. 행복하다. 나 오늘 몰라. 나 오늘 bulk up. <laughs>
와.
닭껍질 튀김도 이건 그냥 사이드로 먹고 싶었어. 와.
와.
이게 3,500원이야. 말도 안 돼. 이거에 수제맥주 있으면 수제맥주 한 3개 까겠는데? 아, 너무 맛있다 진짜로. 와. 우리 똥순이들이 좋아하는 치즈볼. 맛있지 뭐. 비비큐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었어. 비비큐 없는 거리에 내가 할 일이 뭐가 있겠어. 내가 본 다리 중에 가장 섹시한 다리.
아이고.
비비큐 황금 올리브 닭다리. 너무 섹시하지 않아? 스커트 한 127 것 같아 진짜로. 이렇게 튼실하다니까?
와.
와.
아,
실례합니다. 주문하신 분캐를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여기를 톡 따면 이렇게 나옵니다.
와, 진짜 깔끔하게 빠지네요, 손에.
여기 찍어가지고
어이구. 어이구.
손 먹어버릴 뻔했어. 여러분들, 자메이카 소떡만나 치킨 먹기로 약속. 약속.
약속. 어우.
<laughs> 근데 이거 배달이 되나? 혹시 이거 배달이 되나요?
네.
아니 수제맥주도?
네, 당연히.
아, 진짜요? 어떤 식으로 나가요 그러면?
저희가 나갈 때 이렇게 나오거든요.
아, 여기다가. 아, 이거 그 카페에서도 이거 많이 사용하는 데 있더라고요. 좋다, 아이디어.
와.
여기다가 수제 맥주를. 진짜 오늘 비비큐 본사 직영점에 와서 솔직히 말해서 제가 지금 먹어봤던 비비큐 치킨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바로 나와서 너무 따뜻하게 먹고, 이거는 또 신메뉴인데 직원분이 해주셨는데 얼마나 맛있겠어. 자, 여러분들 비비큐 배달 앱으로, 자, 취했나? <laughs> 맥주를 지금 <laughs> 6잔 때렸더니 비비큐 배달 앱으로 치킨과 수제 맥주를 주문을 하면요 4,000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 건데, 아까 먹었던 페일 에일이랑 바이젠 있잖아요. 전 개인적으로 호불호가 없는 바이젠을 추천하긴 하는데, 좀 맥주를 좀 많이 마셔봤다 하면 페일 에일도 너무 추천드립니다. 흑맥주도 너무 추천드리고, 이렇게 배달도 잘 가니까요. 자메이카 소떡 못나랑 수제 맥주로 어떻게 한번 달려볼까요?
네.
네.
한잔 하시죠. 짠! 감사합니다. 또 먹을텐데.
또 먹을텐데.
더 먹을래? 좀 더 시킬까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요, 저는 괜찮습니다.
자메이카 통다리랑 많이 먹었어?
네네.
네, 많이 먹었어요.
들어가. 그러면 난 좀 더 먹고 들어갈게. 자메이카 통다리랑.
아, 네, 알겠습니다.